요즘 내 피부 트러블 장난 아니야. 매일 써야 하는 마스크에 학변 날씨에 아직도 성난 피부 때문에 문제야? 난 이거 쓰는데. 안녕하세요. 네오젠 패드 요정 다정이에요. 리얼 시카가 강력한 진정 성분을 더한 카밍 시카트리로 다시 태어났어요. 와! 짜잔! 패키징이 예전보다 더 순하고 부드러운 분홍빛으로 바뀌었어요. 네이밍도 순함을 강조하는 카밍 시카트리. 또한 문제성 피부 고민의 특효, 티트리 성분이 더해져 피부 컨디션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되었답니다. 카밍 시카트리 제품은 기본적으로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 클렌징을 통해 당김 없는 피부를 유지시켜줘요. 카밍 시카트리 패드는 부드러운 미세 극세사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오락가락 피부가 민감한 사람들의 피부를 부드럽게 진정시켜줍니다. 게다가 이번 리뉴얼에서 민감 피부도 걱정 없는 데일리 필링 성분 파하와 라하를 더해 더욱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해줍니다. 여러분, 클렌징 후 피부 당김과 건조함을 느낀 적 있지 않으신가요? 카밍 시카트리 클렌징 오일은 10가지 식물 유래 오일로 끈적임이나 무거움 없이 가볍게 피부에 롤링되어 산뜻하고 완벽하게 메이크업을 지워줍니다. 카밍 시카트리 클렌징 워터는 약산성 클렌징 워터로 피부 밸런스를 케어하고 촉촉하고 순하게 피부를 클렌징해줘요. 대용량 사이즈로 아낌없이 쓸 수 있는 가성비템. 카밍 시카트리 클렌징 폼은 풍성하고 부드러운 미세 거품이 피부 모공 노폐물을 말끔하게 제거해주고 보습 성분이 함유되어 초보습 클렌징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카밍 시카트리 클렌징 라인은 왜 사용 후에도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줄까요? 그것은 바로 미셀라 구조로 인해 노폐물을 빠르고 말끔하게 지우면서 수분까지 공급할 수 있다는 비밀 때문이죠. 울긋불긋 내 피부에 토닥임이 필요할 때 네오젠 카밍 시카트리 4종으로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보아요. 안녕!